자, 알류는 오늘부로 버추얼 그 뭐시기 뭐냐 그 졸업하도록 하겠고요. 예, 알유 유튜브 채널! 3모 끝나면 중간, 끝나면 6모, 끝나면 기말. 뭔진 모르겠지만 그거 하나는 알아요. 지금 중고딩들 시험 하나 끝냈다 하고 으어 하는 순간 또 며칠 뒤 다시 학원에 가야 돼. 그리고 그걸 무한 반복해서 또 대학에 들어가요. 그럼 대학에 들어가면 또 공부를 또 해야 돼. 요즘 대학은 옛날 부모님이 말하는 대학처럼 막 대학만 들어가면 취업되지 이런 시대가 아니야. 그럼 또 공부를 해야 돼. 그럼 님들은 최소, 남성분들은 최소 26대까지 공부를 하는 겁니다. 화이팅! 왜 이런 말 하냐고요? 저도 님들 나이 때는 아 진짜 대학교 가면 나 진짜 공부는 <laughs> 안 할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전 지금도 여전히 공부 중입니다. 저처럼 이런 길을 안 가면은 공부를 빠르게 멈추는 방법도 많으니까요. 여러분들이 좀 잘하는 거 분야나 좀 그런 분야가 있으면 그런 분야로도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절망적이다! 근데 뭐 어떡해. 파이팅 하세요. 저는 다시는 중학생, 고등학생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. 가스라이 아니죠, 아니죠. 적응을 시켜라 이 말입니다. 알유 쇼츠 몇 번 이렇게 웃기다 보여주다가 이 사람 또 웃긴 거 올렸다 하고 쇼츠를 또 이렇게 보내주다가 알유 커버곡 한번 주고, 그렇지.
내향인 짤 내가 좋아하는 거 심박수.
버추얼 보면 주변 애들은 그거 왜 보냐 애들 그러니까 말했잖아. 알유 쇼츠는 일반인도 먹을 수 있어. <laughs> 쇼츠부터 시작하라고. 그러니까 애들이 아니 왜 놀려? 제 방송 왜 재밌어요? 생각해봐요. 왜 재밌는지. 버추얼이 이뻐서? <laughs> 아니, 그 이쁜 거는 그냥 어느 소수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고, 솔직히 알유 방송 왜 봐요, 님은? 생각해봐요. 그러게요. 방장이 착해요. 그치? 그럼 그걸로 이제 그 포인트로 이제, 어? 재밌어서요. 그럼 그 포인트로 이제 고등어는 귀에서요. 네, 바닷가 가면 고등어 낚시 가능합니다. 여자를 잘 꼬셔. 님은 취향이 대쪽 같아. 착해? 네, 방장이 착해요. 감사합니다. 몇 주 전에 해봤는데 일단 웃음소리 너무 신경 쓰인다랑 노래 원곡이 낫다 왜 되는지 모르겠다. 하, 진짜. 맞아, 원곡이 더 좋긴 해. <laughs> 그건 나도 인정할게. 알류님 목소리가 좋고 피부가 좋고 버추얼이 이뻐요. 님은 친구한테 저 소개시키지 마세요. <laughs> 버추얼 아니면 추천해볼 수도? 알겠습니다. 자, 알류는 오늘부로 버추얼 그 뭐시기 뭐냐 그 졸업하도록 하겠고요. 예, 다른 알류 그 이미지 하나 띄우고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그 다른 캐릭터 갖고 올게요. 이상한 거 아니죠? 내가 이상한 거 갖고 온 적이 있어요? 하, 진짜. 난 살면서 이상한 거를 갖고 온 적이 없어. 진짜 많아요. 아, 진짜.
A few inches later.
오랜만이에요, 여러분들. 저 많이 보고 싶으세요? 나 보고 싶으세요? 소리라! 이건 보이기도 부끄러워. 왜? 버추얼을 먹기 힘들지만 이건 못 먹어요. 왜요? 그냥 <laughs> 들어가세요. 왜? 좋잖아!
아이, 오랜만에 모습 보이니까 좀 부끄덩하는걸. <laughs> 왜? 나 별로야? 알류 얼굴 때문에 방송 안 본다며. 재밌어서 보는 거라며. 여러분들 왜 이렇게 말이 달라? 별로예요. 어쩌라고. 뭐 네가 뭘 할 수 있지? 네가 뭐 갈류를 더 이쁘게 할 수 있어? 이런 그림 그리기 힘들다잖아. 하, 진짜로. 하, 진짜.
아, 어쩌라고. <laughs> 방금 개 멋있었다. <laughs> 생산이 어렵고 수요도 없어요. 여러분들이 다 갈류 수요하잖아요. 갈류 싫어요? 싫을 수가 없는데? 이게 난데? 지금부터 난 입고 가자요. 아, 진짜. 왜요? 왜 싫은데?
그래, 이 맛에 알유 방송 보긴 했었지.
<laughs> 어? 이런 거여도 난 서터리모고 말이야. 너는 시청자야. 우리 둘의 사랑이 이루어질 수 없어. 사랑하지 않아요. 좋아하는구나. 나 고백받았다. 감사합니다. 뭐 아직 사랑이란 단어가 버겁게 느껴질 수도 있고 무겁게 느낄 수도 생각해요. 아, 웃긴데 열받아. <laughs> 신나셨네요. 아니, 친구한테 버추얼 소개시키기 어렵다고 해가지고 요 부분 보여주면 될 것 같은데요. 어느 미친 여자가 있는데 재밌더라 하면서 이게 한번 그 try try, you know? 이건 제가 보기도 힘든데, 아니 근데 그 친구들은 안 힘들 수도 있어. 감사합니다.
A few inches.
반갑습니다.
이렇게 보니까 선녀 같다.
그래, 있을 때 잘해. 살아남았다는 것, 배그, 살아남았다는 것은 강한 것. 요즘에 제 인생 모토예요, 이게. 발로란트, 살아남았다는 것은 나갔다는 것. 전체, 나 이응 비읍, 전체. 35세 김알유 스트리머의 최후의 끌어치기, 이응 비읍. 이게 뭐야? 에바? 알바? 모르겠다. 스타크래프트, 살아남았다는 것은 늙었다는 것. 이거 인정합니다. 대체 스타 1 평균 유저 연령대가 어떻게 되는 거냐? 20 중후반부터 50대까지. 왜지? 롤블록스, 살아남았다는 것은 어리다는 것. 롤블록스 평균 연령대가 10대 초반임? 레인보우 식스, 살아남았다는 것은 미련 <laughs> 남았다는 것. 아, 어떻게 하지? 어떻게 하지? 아씨. <laughs> 그 말 당장 취소해라. 레시계 모든 거는 다 미련 남았다고 해요. 이상하게도 모든 사람들이. 문제점. 문제, 문제, 문제. 전남친에게 가장 질척거렸던 건 알류님이었다. 그러니까 왜 미련이 남을 수밖에 없냐면은 게임 플레이가 너무 스무스하고 문제가 없고 너무 좋은데 개발자들이 잘 굴러가던 시스템을 또 미련. <laughs> 보지 말자. 보지 말자. 아, 게임 할 때 참 즐겁게. 오오오, 추가 능력에서 재미있는 테스트. 오, 나 이런 거 너무너무 재밌어. 알유. 핵심 능력은 무엇? 사람들이 평가하는 나는 따뜻한 유능이라고 많이 듣죠, 차라리. 자유시간이 있을 때 나는 혼자 무엇을 할지 먼저 생각한다. 누구와 만나 무엇을 할지 먼저 생각한다. 뭘 할지 생각하고 그 다음엔 누구가 붙는 것 같아요. 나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현재 이 순간, 앞으로 미래와 가능성. 지금 이 순간. 일을 할 때 일의 진행상황, 세부 계획, 일정 등을 꼼꼼히 하는 것을 선호. 아니겠죠? 그럼 당연히 밑에 겠죠? 대략적인 진행상황을 정해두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을 선호. 그렇죠. 꼼꼼히는 있을 수 없죠. 나와 얘기해 다른 사람에게 반박을 할 때 내 생각과 논리가 더 옳다는 것을 증명. 내 의견을 상대방이 기분 나쁘지 않네. 생각을 <laughs> 표현할 때 말로 하는 것을 선호, 글로 하는 것을 선호. 저는 말을 더 잘합니다.
내 방이 정리가 되지 않은 상태라면 그럴 리 없다. 혹은 스트레스를 받는다. 가끔 스트레스를 받게 하나 크게 개의치 않는다. 개의치 않는다. 좀 더 선호하는 영화 장르는 현실적인 영화와 공상세계의 영화는 제가 진짜 이해가 안 가요. 학교에서 상을 받은 당신 무슨 상을 받았을까요? 토론대회 혹은 경시대회상. 토론대회 받은 적이 있죠? 품행 우수상 혹은 봉사활동상. 이거는 근처에 가지도 않았죠? 예. 낯선 사람이 많은 곳에 초대받았다면 썩 편하지 않지만 크게 상관없다. 너무 싫다. 크게 상관없다. 나를 더 잘 설명한 쪽에서 가까운 것은 체계적, 뚜렷한 기준, 분명한 목적의식, 유유자적, 자율적, 수동, 네, 자율적. 나에게 더 기분 나쁜 말은 상상력이 부족하다, 관찰력이 부족하다. 아, 관찰력은 한 관찰력 하는데 그게 부족하다고 하면은 조금 빵이 치죠. 당신의 능력을 분석하고 있대요. 헉, 뭐야 뭐야 뭐야. 욜로 소비 엔젤이라고요? 알류님의 핵심 능력은 돈 쓰기입니다. 오! <laughs> 당신은 세상에 대한 호기심과 도전의식이 강하고 무엇이든 경험하고 싶은 욜로족입니다. 당신의 핵심 능력은 돈 쓰기입니다. 새로운 경험이라면 언제든 뛰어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손엔 늘 결제를 위한 카드가 들려 있습니다. 결제하기 95%. 빛나는 공간, 누구나 대관 가능한 작은 공연장. 나의 소울메이트, 좋아요 인간봇. 어? 유랑이? 카페 글에 좋아요가 늘 달리던데. 어? 우리 소울메이트? 그러니까 유랑이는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하라고요? 그렇지! 천재야. 이거랑 그거랑 달라요. 일단 방송에 돈을 쓰고 있으니까 한 잔에.